검술이 뛰어난 무사 맹달이. 그는 전장으로 나가기 전 그의 아내 춘심이와 이야기를 나누는데,
서방님 안 가면 안 돼요? 당신이 전쟁에 나갈 때마다 나는 너무 두려워요.
걱정 말게. 내 검술이 조선팔도에서 최고고 외놈이며 떼놈이며 나에게 당해낼 자가 없소. 이번에도 승리하고 올 테니 편안히 기다리시게.
알겠어요, 서방님.
아, 그런데
네?
가기 전에 하나 줄 게 있소.
무엇입니까?
정조대요. 그걸 잘 차고 있으시오.
네? 갑자기요?
당신을 못 믿는 게 아니라 다른 사내들을 못 믿는 게요.
아, 그러시겠죠. 지조 지키며 서방님 무사히 돌아오시길 기도하고 있겠습니다.
그렇게 2달 후 맹달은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왔는데.
빨리 생각해라. 진짜 짜증나네.
아, 그게 비밀번호가 뭐였더라?
진짜 오늘 우리 2달 만에 거사를 치러야 하니까. 나 오늘 굶주린 호랑이야. 빨리 푸는 게 좋을 거야.
아, 진짜 기억이 안 나서 그러오. 조금만 기다리시오. 6969였나? 아, 진짜 왜 이렇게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지?